회사가 얼마라고? 십오만?
응, 십오만 달러.
내일까지 작정하면은 십오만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까지 하면은.
자, 쓰리, 투, 원.
그렇게도 만세! 미인아, 그러면은 오빠랑 내일 데이트 좀 할까?
뭐 할 건데?
우리 뭐 미인이 예쁜 옷도 사주고. 미, 어, 미인아! 미인이 근데 오늘 예쁘게 하고 왔네?
나 어제 쇼핑했어, 원장님이랑 일기 간호사 언니들이랑.
아, 언니들이랑? 뭐 오빠들이랑 같이 가고 그런 건 아니지?
뭐 여자들끼리 하는 거지, 쇼핑은.
아, 그치? 일단 드라이브 좀 할까?
근데 저거 오빠 차야?
그러니까 이게 미인아, 오빠가 사업을 하다가 차가 조금 고장났어. 오빠 원래 슈퍼카 타는데.
아, 근데 <laughs> 오빠 맨날 저거 타고 오던데?
어? 아, 그러니까 이거 회사차, 회사차, 법인차라서.
맨날 이거 타, 오던데? 아, 법인차야.
어, 어, 요거 그냥 막 굴려도 돼서 가끔 타고 다녀.
아, 음.
아이구야, 여기 슈퍼카가 많네.
오빠 진짜 돈 많이 벌었나 보네?
어, 그럼. 여기 한번 둘러볼래? 어때? 요런 차들?
너무 좋은데? 오빠, 근데 여기 너무 비싼데?
어. <laughs> 뭐 비싸봤자지.
괜찮겠어?
이, 이백팔십.
오빠 힘든 거 아니야, 혹시? 너무 무리하지 마.
미인아.
나 괜찮으니까.
미인아, 그럼 오빠 솔직하게 얘기해도 될까?
응.
오빠 사실 요즘 좀 힘들어.
근데 왜 거짓말했어?
나 미인이한테 멋있는 남자처럼 보이고 싶어가지고 오빠 거짓말했어. 미인아, 미안하다.
그런 거 하나도 안 멋있어, 오빠.
미인아! 미인아! 미인아, 지금
나 옷 안 사줘도 돼. 사실 난 오빠가 더 옷을 샀으면 좋겠어.
미인이가 오빠 옷 하나 사줄래?
오빠, 우리 오늘 첫 데이트인데 밥도 못 먹고 계속 돌아다녔는데 나한테 옷 사달라고 하는 거야?
잠깐 받아볼래? 미인아, 오빠 요즘 많이 힘들어서.
아니야, 오빠. 이거 오빠 먹어. 난 괜찮아.
오빠 그럼 버거 하나만 해도 될까?
응, 먹어.
미인아, 오빠 탄산음료 없으면 밥을 안 먹어, 햄버거를 안 먹어가지고.
오빠 콜라 없어?
뭐 있어, 미인아 혹시?
콜라 줄까?
어, 콜라 하나만 줄 수 있겠어? 이거 미친 여우년이다 이거. 어? 완전히 김치년이야 이거. 소베소!
야, 혁규야, 너 계좌랑 총 얼마 있냐 너?
기다려봐, 나 글로 갈게. 나 이 미친년 만나가지고. 어?
너 돈 여자한테 쓴 거 아니지?
안 썼어. 단 한, 한 푼도 안 썼어.
야, 빨리 와. 우리 지금 급해. 바빠.
알겠어, 바로 갈게.
일로 와.
뱃소 뱃소.
어.
그냥 나 복수할래, 쟤한테. 나를 진짜 찌질이로 만들었어 방금. 내 자존감을 다 낮췄단 말이야? 한번 보자, 두고 보자 함이.
될 수도 있어. 근데 이거 동필이 온대.
야, 동필이 어떻게 됐어? 동필이 온대?
근데 동필이 우리랑 이야기하고 싶어서 오는 거거든?
음. 일단 오면은 한번 보자. 왜냐면 그 새끼가 뒤가 좀 구린 친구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번 대화를 나눠봐야 돼.
야, 좀
벌써 날랐네.
엠지를 하자.
벌써 날랐어.
뭐냐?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야, 이
야, 이리 와봐.
야,
새끼야!
야, 이리 와봐. 야, 여기 어떻게 왔어?
어, 그냥 보물찾기 중인데요. 혜연이 가 털어도 아무것도 없어요.
목소리가 왜 곧다고야?
아유. 안녕하세요. 저 그냥 놀러 다니는 애예요.
아, 야, 야, 야. 아,
야,
오빵이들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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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줄 아는
다음에 여기 또 놀러 올게요.
에, 놀러오지 말고 이거 혼나니까, 이거 총 맞으니까.
혁규씨 잘생겨서 그런데 번호 드릴게요.
네. 혜연이 몇 살?
혜연이 스무 살. 아, 놀러 올게요.
오, 오빠가 조금, 어.
아, 혁규야. 아, 이 새끼는 언제까지 여자랑 노는 거야, 이 새끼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빨리 안 꺼져, 일어나!
어, 박력 있다.
아.
괜찮아.
아, 랭랭랭랭.
띵띵띵띵띵.
정동필이.
아, 여기 여긴 안 되겠다. 여기 터가 아니다. 뭐야?
영배 우리랑 뭐 손을 잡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지금?
한번 실력 좀 보자 이 새끼들.
알려줄게.
음.
엘에이 넘버원인지 아닌지 한번.
알려줄게, 알려줄게.
그 내가 알려줄게. 룰을 대충 알려줄게. 일단 첫 번째 도둑은 문을 따야 돼, 문을. 근데 문을 따는데도 스킬이 필요해.
스킬이 또 필요하다. 어, 아, 일단 한번 문 따는 거 한번 봐, 보여줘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문 따는 거 보여줄게. 일로 와봐.
이 스킬로 그 뺏는, 야, 너 절도 최근 있어?
땄어.
아, 이미 그거, 그건 가자.
가자.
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야.
빨 새끼야, 야. 너 뒤졌다, 나가서.
아니, 근데 저기 안에서 소리 내면 안 된다니까? 동필아? 경찰 바로 온다고.
옛날에 도끼 들고 다니던 사람인데?
지금 경찰들 지금 그거 뭐 지금 모아서 의견 그거 하고 있거든?
네네.
지금 타이밍이야.
아, 패치됐나봐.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하던 그거랑 달라.
그럼 니네 이제 어떻게 어떻게 살라고? 너네 좆된 거 같은데 혁규야? 드디어 내가 건실히 살던 게 빛이, 빛을 발하네?
뭔데?
좀 알려줘?
형 봐, 하, 하던 게 뭔데?
<laughs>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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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너 그러면 뱃소 배워봐. 동필이한테 뱃소와 가서. 야, 우리가 그러면 낚시를 우리가 한번 가보자고.
나 너 그거 도끼 있어 없어? 없어 지금 사야
야, 두식아, 너 낚시 해봤냐?
맞습니다 형님. 예, 낚시해봤습니다 형님.
그래, 그거 쉬워? 괜찮아?
예, 쉽습니다 형님.
오케이, 확인. 자.
물고기 안 나오면 그냥 씨발 권총으로만 나오나 개새끼야 하겠습니다 형님.
어, 시원시원하니 좋다, 에?
근데 형님,
어, 얘기해.
저 뒷간 좀 갖다 와도 됩니까 형님?
뒷간?
방광이 쥐어 터질랍니다.
갔다 와.
예, 다녀오겠습니다 형님.
음.
인사됩니다. 아우.
음.
예, 여기서 우회전이지 말입니다.
어, 그렇지. 쭉쭉 가봐. 방금 뭐야, 깜빡, 깜빡이 킨 거야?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예, 하모 예, 막 새끼야. 무전 취하지 마라.
야, 건캔두가 깜빡이 키니?
어, 예, 가만 안 끼겠습니다.
어, 깜빡이 그냥.
드리프트가 안 됩니다, 형님, 차가.
왼쪽이 아니가 아니냐?
예, 형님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 여기가 일공공팔호입니다, 형님.
여기 맞아.
육각 형님!
야야야, 야, 너 나, 야, 너 나와, 이 새끼야. 너 나와.
예.
운전하지 마, 이 새끼야. 이 새끼는 뭐 할 줄, 할 줄 아는 게 없네, 이 새끼.
운전 됩니다, 형님. 목소리 개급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야, 계속 소리 질러봐, 육각이 어디 있는지.
아, 육각아! 육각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아, 저희 조직을 위해 미팅이 하나 있는데 갔다 와도 됩니까?
<laughs> 그러면 너 미팅하러 우리가 데리러 온 거야?
아니, 아 진짜 중요한 미팅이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갑자기 방금 전화 와가지고 형님 혹시 궁금해서 정말 묻는 건데 만약에 슈퍼카가 저희 조직 최초로 뜨게 되면 이게 혹시 육각파로 되는 겁니까?
어.
이게 어떻게?
육각파가 아니라, 이 새끼야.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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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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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슈퍼카 뽑으면 뭐 근데 서열이 좀 많이 올라가긴 하겠지. 좀 공동 대표 느낌으로 좀 올라갈 수도 있고.
아, 예, 그렇습니까? 아, 아,
우리도 상자를 좀 까야 돼가지고 두시가 잠깐만 저기 세워줄래? 시청 앞에?
예, 형님 들어가겠습니다.
음, 어.
아우, 형님 상자 까는 동안 기름 좀 넣고 오겠습니다.
어, 좋다, 두식이. 어, 두식아, 햄이 조금 걸릴 것 같아가지고 낚시터 먼저 가 있을래?
야, 야, 아닙니다. 기다릴 수 있습니다, 형님. 어차피 저 정비도 하고 뭐 하여튼 단둘이 하고 있겠습니다, 형님.
그래, 알겠다. 끝나고 전화할게.
예, 예, 형님 인사됩니다, 형님. 자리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 새끼 진짜 생활하다 온 새끼 아니야 저거? 하나씩 하나씩 조금 감정을 담아서 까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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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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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김혁규가 초대권 먹었어! 삼만이 시세야? 어, 뱃소.
야, 혁규야, 동필이가 우리 버렸다. 우리 쪽에 안 넘어올 것 같아.
그래?
내가 만 원 받고 우리 다 있는 돈 없는 돈 다 걷었잖아.
어.
이 씹새끼는 끝까지 너무 간본다. 이 새끼 버릴게.
그냥 벌금 내더라도 한번 죽여, 그 새끼.
어, 알았어, 알았어.
어.
혁규야,
어.
피 좀 묻혔다, 손에. 나 동필이랑 동필이 여자친구 이 대일로 죽였다. 이거 전쟁이다. 전쟁 선포 됐다, 얘랑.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너넨 피 묻히지 말라 했잖아, 내가. 내가 묻힌다고.
잠깐, 뱃소야, 너 지금 잡혀가는 조중이야? 아니면 뭐야?
나 자수하려고.
자수할라. 어차피 그 동필 씹새끼 신고할 새끼니까
어, 저 씹새끼는 신고할 수밖에 없어. 왜냐, 저 새끼 조직에 아무도 없거든.
우리 뱃소 지켜야지. 우리 삼 인방 끝까지 가야지, 지연아.
그건 맞죠. 그거 가볼까요?
어, 뱃소 한번 그 케어 좀 하러 갔다 와봐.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네, 혁규 형님.
뭐하니?
아, 육각 형님 자꾸 막 육각파 이러면서 자기가 뭐 지 수장인 것 마냥 뭐 연합한다고 다른 수장들 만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형님. 네.
정동필 여기 있네, 개새끼.
정동필이 새끼야!
쏴. 쏴봐.
아 맞네.
안 쏠 거야.
가도 돼요?
나도 안 쏠 거야. <laughs>
나쁜 자식.
나쁜 놈아.
나쁜 자식. 이거 한번 받아볼래? 야, 시나 먹어 이 새끼야. 거래 완료 누르고 있네. <laughs>
어, 쏴봐.
아, 안 쏠 거야. 안 쏠 건데, 안 쏠 건데.
한번 해보자.
뭐 너 또 치사하게 경찰한테 이를 거잖아. 일름보처럼.
야, 그럼 나중에 진짜 안 흐르게 하고 뜰래?
안 흐리게 하고 떠. 너 만들어 와.
각 썼어?
예, 가는 동안 라디오 좀 틀어도 되겠습니까?
어, 라디오 틀어. 편하게 틀어.
예, 라디오 좀 틀겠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뉴스. 정비공을 십오 년 하시다가 때려치고 건캔트로 들어가셨다는 허두식님의 사연을 모셔봤습니다. 예, 허두식님. 예. 어쩌다가 정비공을 때려치셨죠? 예, 그 정비공이 제가 이틀 동안 열심히 뺑이를 쳐봤는데 이거 완전히 나가린 기라. 이게 이틀 동안 사천 원 벌었어요. 예.
이야, 뭐 두식이 라디오 출연도 하고 많이 컸네.
예, 오늘 그 뭐지 그 라디오 출연하면 뭐야 사브웨이. 예.
사브웨이.
예, 사브웨이 쿠폰 준다 했어.
아하, 신청했구나.
오빠.
어.
일단 내가 이십 레벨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
안 남았어?
어.
지영이도 왔네.
예, 시동 다시 걸겠습니다.
음.
음.
야, 우리 이제 갱단이야. 우리 자 진짜 이제 멋있는 갱단이 됐다고.
아 진짜 저.
뭐야, 우리 다 여기 있네 형님.
야, 이 새끼야, 지금 이제 이제 와?
왔다.
범캔도 범캔도 올 거야 말 거야.
너 확실하게 해, 육각이.
육각아.
어, 만들었습니까 형님?
지금 우리 머리 위에 안 보여 이 새끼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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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예, 저희 뭐 안 좋은 건 아니고.
야, 건캔두 다 들어라. 건캔두.
야, 뭐야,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야, X 눌러. X X.
들리냐? 들리나 오바?
들린다 들린다 오바.
들리냐 오바? 들리냐 오바?
야, 지린다 이거.
와, 지린다.
야, 야, 오늘 클럽. 야, 그러면 우리 원년 멤버 쇼핑 좀 하러 가자, 얘들아.
알겠어.
두식이도 껴줘. 두식이 지금 착실하게 잘해 저 친구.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두식이까지 가자. 지금 쇼핑하러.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
어.
음.
야, 개꿀이 뭐야 헤드셋.
가자 하나. 두식이는 딴 거야.
야, 좋다.
예.
야, 일단 우리 건캔두 남자들은 흰 런닝으로 맞춰. 아, 여자들은 좀 섹시하게 해봐.
아, 근데 여자들은 알아서 해.
너네는 빛이 나야 되니까. 우리 우리 공주들은 빛이 나야 돼. 빛이. 어.
아.
아 예.
어.
모션 취하지 말고.
갱단이요?
아 예. 여자 캐릭터인데 이제 수아빠를 곁들인.
어, 예. 어, 다음 거, 다음 거.
오케이.
어, 미나씨 좋은데?
아, 네?
어우 좋다.
오우 야야 야야 호 뭐야 호.
음. 야, 이 미친놈들아, 우리 안 봐주는 거야?
아, 야, 그래 그래 봐줘야지 봐줘야지 봐줘야지. 야 여기 일단 얘기 좀 하자 얘기 좀 하자 얘들아. 어디 갔어? 자 우리 뭘 할까? 우리 그 건물도 이제 고를 수 있다며. 파이트클럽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숨만 쉬어도 돈을 벌 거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하는 게 좋긴 해.
어.
나는 그래서 기름 사업 하려고 했- 했단 말이야. 차 수리를 하면 기름이 만땅으로 채워지는데 이제 기름 따로 수리 따로야.
시장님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던지 시장님이랑.
아 시장님 그 저희 지금 그 젤리통 있잖아요. 그거 소모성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사업권 관련한 거를 우리가 패치를 해주는 게 수치 변동 같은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들어주겠다 정도까지만 가능하기냐. 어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음식들 효율을 내리고서 가게 음식 효율을 올린다던가.
아니면 파이트 클럽에서 싸움을 했을 때 거기서 뭐 이렇게 사상자가 나와도 이렇게 신고가 안 되고 막 그렇게는 안 되려나?
어 그런 건 되지.
그러면 만약에 혹시 파이트 쪽으로 가면은 엘에이의 파워랭킹 순위를 매겨서 네.
그, 그 그거 시, 그 시스템으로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선생님
어.
가벼운 칭호라던가 아이템이라도 뭐.
그러면은 칭호는 된대. 그러니까 엄청나게 화려한 칭호가 아니라 우리 지금 허걱대는 이런 거 있지. 이 글씨가 이제 투신 뭐 이런 걸로 해줄 수 있는 거지.
음.
아.
그러면 자동차 수리 파츠를 저희가 싸게 파는 사업을 하고 시중에 파는 걸 좀 가격을 늘리면 안 돼요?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칠 달러.
칠 달러? 그럼 칠 달러하고 저희한테 저희가 사는 거는 한 네, 그러면 저희가 사 달러에 팔아서 마진을 남기면 되겠네요.
어, 일 호.
아, 왜 어, 두식 씨.
정지 정지 정지.
아니, 얼굴이 왜 그래?
건캔도입니다.
어.
씨.
건캔도입니다.
아 잘생겼다. 루이비통이야.
명품입니다.
아, 루이비통 입었네. 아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어, 들어가
오케이, 어.
와.
야! Let's go! 아 신나게 놀자고 술 한잔 하자!
그러니까
누나들 안녕?
대머리다. 나 대머리 좋아하는데.
누나들 어디 소속이야? 남친 있어?
남친 없지.
남친 없어? 오늘 좀 질펀하게 놀래 그러면 같이?
어 욕심 많구나. 어, 셋이서 같이 놀라고 넷이서 놀자고.
음. 잠깐만 내가 두 명 데려올게. 조금만 기다려줘.
어,
아,
아 일로 와봐. 여기 듬직한 친구 하나 데려왔거든.
오빠가 취미 조금 올대.
대머리야? 나 대머리 좋아해.
나 올다고 좋아하잖아.
와.
얘들아 안녕.
대머리야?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오빠 라인 좋지?
예, 아, 예, 대머리 아닙니다.
아, 그래?
야 이 새끼들 봐라.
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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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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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요. 야, 동필이 암살 준비됐는지 물어본다 오바.
우리 살인.
아, 동필이 암살 준비한다 오바.
동필이 암살 준비 대기하겠다 오바. 따거랑 두식이도 준비하도록 바란다 바바 오바. 따거 따라와.
출근했다 오바.
확인했다 사령이.
술 한 잔만 사달라고?
권총 있는가?
권총 없다 오바.
제일 싫어 그냥. 아우 씨발. 못생긴 게 제일 싫어 그냥.
야, 동필이 마스 들고 있다 오바.
야, 동필이 여기. 어.
여기 여자 많거든.
아.
아니,
동필이 새끼 잡아 이 새끼.
동필이
동필이 개 잡아. 동필이 새끼 잡아.
클럽 왔는데 맥주 필요 없어?
동필이 새끼야. 야, 이 동필이 새끼야. 그렇지. 동필이 새끼. 나와라 오바. 도망간다 오바. 도망간다 오바. 잘했다 오바. 빨리 도망간다 오바.
정비 좀 하려고.
두시 두시 갑니다.
야, 이 씨발 새끼야, 누가 취하래.
여기 클럽 앞인데.
야, 새끼야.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맞아.
예, 선수는 또 두시 두시 갑니다.
야, 두식이 빨리 나와 이 새끼야. 두식이 빨리 나와. 아지트로 복귀한다. 하 두식이 이 새끼 운전 안 되잖아. 술 처먹어서.
두시 두시 운전 못합니다.
야,
예.
야, 따거야 너 에임 좋다 근데.
아, 그냥 동필이 클럽 안에서 도끼로 찍었습니다. 형님.
오. 음, 됐어, 다 왔어. 내려.
예.
토 한번 하고 와. 등 한번 쳐줄까? 두식이.
예, 예, 저, 죄송합니다.
어. 어, 등 한번 쳐줄게.
예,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이 새끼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근데 동필이 죽였는데 우리도 죽임당했잖아.
야, 얘들아, 따거한테 연락 왔는데
어.
어.
육각 플러스 동필이가 우리 우리 아지 아지트 민대.
저희 아지트 앞에 벤틀리 왔습니다.
야, 따거야. 따거 응답해봐. 야, 지금 뭐 육각이랑 동필이랑 손잡고 우리 아지트 밀러온다고?
네, 그런 정보를 제가 입수했습니다. 육각 이 새끼 또 우리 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어디야? 우리가 갈게. 먼저 치자 우리가.
네, 클럽 앞입니다, 형님.
총 준비해 다들.
오자마자 왔소.
새끼들아 어디야?
야, 정동필이 너 뭐야, 한 달 할 거야?
왓소베스 오라버니가 마이너스 통장이라 씹 돈 받고
좀만 기다려.
한 달 할 거야 뭐야 이 새끼야.
오바.
니네 아지트 조심해라.
야, 너네는 치지 마라 오바.
좋다.
야, 너 눈에 띄지 마 이 새끼야. 너 눈에 띄면 우리 바로 죽이러 간다. 알겠어?
아, 혁규야.
어.
아지트 조심해라.
빨간색 차량 뒤에 쫓아오는 거
조만간 큰 습격이 있을 거야.
누굽니까?